본 영상은 Marvelous Designer 11 버전을 기준으로 제작되었습니다. Marvelous Designer 10 이하의 기존 버전 영상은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해주세요. 모든 tutorial 영상을 시작하시기 전 마우스 세팅은 화면과 같이 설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Marvelous Designer에서는 2D window에서 평면 패턴을 제도하거나 3D window에서 입체 패턴을 제도할 수 있습니다. 먼저 3D window에서 간단한 의상 패턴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3D window를 통해 먼저 의상 패턴의 기본적인 모양을 확인하고 나면 2D window에서의 제도를 설명할 때 부가적으로 설명할 내용이 줄어들어서 훨씬 빠르게 패턴 제도가 가능할 거예요. 특히 체형이 독특한 캐릭터의 의상을 제작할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제일 먼저 아바타를 불러오겠습니다. 저는 Female V2의 페이페이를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3D window에서 Edit Line 3D Pattern 아이콘에 마우스 오버하여 Line Avatar Tool을 선택해주세요. 원하는 앞 neck의 위치에 점을 찍어줍니다. 그 다음 원하는 길이만큼 앞중심선을 그려주세요. 이때 Shift 키를 누른 채로 점을 찍으면 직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Shift 키를 계속 누른 상태로 밑단을 그려주겠습니다. 아바타에서 원하는 옆선 위치에 점을 찍어주세요. 다음은 허리선입니다. 허리는 곡선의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직선으로 한 번에 그리지 않고 곡선점을 추가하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점을 찍으면 빨간색 포인트가 찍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이 빨간 점이 커브 포인트입니다. 겨드랑이 부근에서 segment 포인트를 추가하여 허리선을 완성해줍니다. 이제 암홀선을 그리겠습니다. 암홀이란 글자 그대로 팔을 넣는 홀인데요. 몸판과 소매가 만나는 부분을 가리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아바타를 따라서 암홀의 모양을 그려줍니다. 암홀이 완성되었으면 Shift 키를 눌러 직선으로 어깨선을 그려주세요. 어깨까지 그린 후 다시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네크라인을 그린 후 시작점에서 마무리해주세요. 2D window의 패턴을 flatten하기 전에 먼저 Edit Line Avatar Tool을 선택해주세요. 직선으로 생성되기를 원하는 선분을 선택하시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셔서 Flattening as Straight Line을 선택해주세요. 설정된 라인은 일반 flatten line보다 좀 더 두껍게 디스플레이 됩니다. 앞중심, 밑단, 어깨선을 직선으로 설정해주겠습니다. Line Avatar 아이콘에 마우스 오버하여 Flatten Tool을 선택해주세요. 아바타에 그린 3D 패턴의 마우스를 가져가면 flatten이 가능한 부분이 파란색으로 변합니다. 해당 부분을 선택한 후 엔터키를 눌러주세요. 2D window에 앞판 패턴이 생성되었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뒷판을 그려보겠습니다. 저는 옆목점에서 시작해서 뒷중심, 허리, 암홀 순으로 그리겠습니다. 앞판에 그려놓은 옆목점을 따라 뒷네크라인을 그려줍니다. Shift 키를 누른 상태로 뒷중심선을 그려주시고 이어서 밑단도 그려주세요.
앞판에 그려놓은 밑단의 점을 찍었더니 라인이 완성되었습니다. 허리선은 이미 있으니 앞판에 그려놓은 겨드랑이 점을 따라 뒤 암홀선을 그리겠습니다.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로 곡선점을 그리다가 마찬가지로 앞판에 그려놓은 어깨 끝점에서 마무리 지어줍니다. 앞판과 마찬가지로 뒷중심과 밑단에 Flatten as Straight Line을 적용한 뒤 Flatten 해주세요. 이제 소매를 그려보겠습니다. 어깨 끝점에서 시작하여 원하는 소매 길이만큼 직선을 그려주세요. 이제 컨트롤 키를 사용하여 소매 밑단을 그리겠습니다. 팔둘레를 따라 소매 밑단의 절반을 그려주세요. 컨트롤 키를 사용하여 겨드랑이 점까지 소매 inseam을 그리면 소매 패턴의 절반이 완성됩니다. 같은 방식으로 소매 밑단의 나머지 절반을 그려줍니다. Edit Line Avatar tool로 소매 중심선에 Flattening as Straight Line을 적용해주세요. 그 다음 Flatten tool을 선택하여 두 장의 소매를 모두 2D Window에 생성해주세요. 전체 패턴의 절반이 완성되었으니 필요한 선분을 매끄럽게 수정하겠습니다. Edit Pattern tool을 선택해주세요. 단축키는 Z입니다. 앞중심에 해당하는 점 두 개를 클릭하여 Align Y-Axis를 선택해주세요. 수직선이 완성되었습니다. 앞밑단에 해당하는 점 두 개를 클릭하여 Align X-Axis를 선택해주세요. 수평선이 되었습니다. 뒷중심과 뒷밑단도 같은 방식으로 수직선, 수평선으로 각각 변경해주세요. 소매는 중심선을 기준으로 수직으로 세운 후 한 장으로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 A 또는 Transform Pattern tool로 소매를 선택하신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Rotate Y-Axis를 선택해주세요. 기준이 될 Y축 선분을 선택해주시면 패턴이 재배치됩니다. 소매 inseam과 오프닝을 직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Edit Pattern 아이콘에 마우스 오버를 하면 Edit Curve Point와 Edit Curvature tool이 있습니다. Edit Curve Point tool을 선택해주세요. 이 tool의 단축키는 V입니다. Inseam과 오프닝의 모든 curve point를 선택한 후 Delete 키를 눌러 삭제해주세요. 그 다음 몸판과 같은 방식으로 Edit Pattern tool을 사용하여 inseam과 오프닝을 각각 수직선, 수평선으로 변경하겠습니다. 이제 두 장의 소매 패턴을 한 장으로 합치겠습니다. 두 소매의 중심선을 선택한 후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여 Merge를 선택해주세요. 패턴이 병합되면 기준 선분은 사라지게 됩니다. 참고해주세요. 소매와 몸판의 암홀선 모양이 지나치게 구불거립니다. 매끄러운 곡선으로 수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Edit Curve Point tool을 선택하여 빨간 점의 개수를 줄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tool의 단축키는 V입니다.
그 다음 Edit Curvature tool을 선택하여 곡선을 매끄럽게 다듬어 주세요. 이 tool의 단축키는 C입니다. 같은 방식으로 소매도 수정해주세요. 선 수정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고 더 디테일한 수정은 sewing까지 완료한 후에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Transform Pattern tool을 선택해주세요. 단축키 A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앞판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셔서 Symmetric Pattern with Sewing을 선택해주세요. 단축키 Ctrl D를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기능은 대칭을 이루는 두 패턴을 연결하여 한 번에 수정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복제한 패턴을 올바른 위치에 배치하겠습니다. 같은 방식으로 뒷판과 소매도 복제하여 올바른 위치에 배치해주세요. 이제 사각형의 포켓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Line 3D Pattern tool을 선택해주세요. 앞판 패턴 위에 원하는 크기의 포켓을 그려주세요. 그 다음 Edit Line 3D Pattern tool을 선택한 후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여 Trace as Internal Shape을 선택해주세요. 두 개의 앞판이 Linked Editing이 되어 있어서 양쪽에 포켓이 생겨났습니다. Edit Curve Point tool을 사용하여 패턴을 매끄러운 사각형으로 다듬어주세요. 이제 포켓의 위치를 정했으니 포켓 패턴을 만들어 주어야겠지요. Internal Shape은 2D Window에서 패턴으로 trace 할 수 있습니다. Edit Pattern 아이콘에 마우스 오버하셔서 Trace tool을 선택해주세요. 단축키는 I입니다. Trace tool로 사각형 전체를 선택하시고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주세요. Trace as a Pattern을 선택하시면 포켓 패턴이 생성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패턴 trace는 Linked Editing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참고해주세요. 패턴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패턴을 아바타에 배치하는 방법과 봉제에 대해 이어갈 수 있도록 완성하신 패턴을 프로젝트 파일로 저장해주세요.